3, 2, 1, Hi! 오늘은 우리 꽁꽁이들이 가끔 애꽁이한테 애꽁 언니, 언니는 언제 귀를 처음 뚫었어? 피어싱 언제 처음 했어? 그래서 오늘 애꽁이가 처음 귀 뚫고 그런 약간 썰 영상이야. 애꽁! 애꽁이는 초등학교 3학년쯤? 그쯤에 엄마가 너 한번 귀 뚫어볼래? 해갖고 금은방 가가지고 귀를 퐁퐁 뚫었어. 그때는 뭐 피어싱샵도 없었고 위생 이런 것도 전혀 몰랐던 시절이라 금은방이나 미용실 같은 데에서 막 귀총으로 뚫고 막 그랬었거든. 이제 그렇게 하고 내가 중학생이 됐어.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귀가 너무 뚫고 싶은 거야. 막 옆에 하나 더 뚫고 싶고 막 그런 거야 갑자기. 그래서 집 가는 길에 액세서리점을 들러갖고 거기에서 귀 뚫어주세요 <laughs> 해서 총으로 옆에다가 하나를 푹 하고 뚫었어. 완전 충동 귀뚜미 한 거지. 이제 귀 이렇게 이렇게 덮고 몰래 몰래 숨겨 있다가 또 며칠 지나서 또 뚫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또 뚫고 또 옆에다가 하나 더 뚫고 반대쪽에다가 또 뚫고 또 뚫고 해가지고 총 7개가 된 거야. 그래서 이제 학교나 집에서는 귀를 이렇게 막 덮고 있거나 아니면 잠깐 빼놓거나 그렇게 몰래 몰래 지내왔는데 학교에서 몇 번 걸리기도 했어. 가끔 까먹고 귀걸이를 했다거나 아니면 머리를 묶거나 이렇게 했을 때 걸려가지고 복장검사 같은 거 했을 때 걸려서 아, 나 귀 다 빼! 하고 막 선생님이 놀랬었거든. 귀걸이 있는 사람 알아서 자진해서 빼라 해가지고 잉 하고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세 개 빼고 <laughs> 계속 내 귀에서 귀걸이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반 애들이 그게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귀걸이가 몇 개를 뚫은 거야? 뭐 쌤도 너 몇 개를 뚫은 거니? 한 7, 8개쯤? <laughs> 했더니 애들이랑 선생님들이 아 깜짝 놀래버린 거야. 그때는 귀를 그렇게 많이 뚫지도 않았었고 피어싱이랑 그런 것도 진짜 거의 없었던 시절이라 나처럼 많이 뚫은 게 정말 되게 특이 케이스였던 거지. 그래서 다들 놀래고 그랬었거든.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들키면 다 압수를 당하니까 횡하고 학교 끝나면 다시 새로 사고 몰래 계속 그렇게 했어. 근데 중학생 어느 날 엄마랑 대화 도중에 내가 이 머리 귀 뒤로 넘기는 이 습관이 있거든? 아 근데 하필 대화 도중에 이걸 한 거야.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게 다 보일 거 아니야. 봤어. 속으로. 아 좆됐다. 아 좆됐구나. <laughs> 그날 하루 왼종일 혼났어. 아주 뒤지게 혼나고 그거 다 빼라 엄청 엄청 뭐라고 했는데 뺐어. 뺐는데 다시 꼈지. <laughs> 몰래. <laughs> 또 숨겼다가 이렇게 하고 막 계속 반복했어. 그러다가 계속 끼는 거를 알아가지고 그냥 그 후로는 이제 좀 뭐라고 계속 하다가 그냥 냅두더라고. 나는 일단 하지 말라고 하면은 더 하고 싶잖아. 나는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돼. 피어싱, 귀걸이 이런 게 뭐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이쁜 거 하겠다는데, 그치? 혼나도 하고 뭐 해도 하고. <laughs> 그래서 이것들을 다 살렸지. 아, 그렇다. 우리 꽁꽁이들도 학교에서 막 귀걸이 피어싱 걸리고 엄마 아빠 몰래 막 뚫고 막 그랬다고 댓글로 많이 써주더라고. <laughs> 꽁 언니는 그렇게 몰래 몰래 하다가 결국에는 <laughs> 그냥 될 대로 되라. 아이 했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애꽁이의 귀걸이 썰을 풀어보았습니다. 빠이.